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거짓말의 대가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잠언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찬미가 삼백이십육 장 아버지여 이 죄인이 이 찬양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이 주의 앞에 나오니 아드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간 지 벌써 오래되었고 길이 험해 고난 사람 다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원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디오니 받아주심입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심령과 쓸데없는 이 몸까지 바치려고 합니다. 구주 돌아가실 때에 나의 죄를 졌으니 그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사하셔서 나를 품어주시고 길이 사랑하심으로 살게 하여 주소서.
사월 이십육일 안식일, 거짓말의 대가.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잠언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스라엘 백성은 세겜에서 길갈의 진영으로 돌아왔다. 얼마 뒤 그들은 거기서 자신들과 조약을 맺고 싶어하는 이상한 대표단을 만난다. 사절단은 자신들이 먼 나라에서 왔다고 설명했고 그들의 외모는 그 말을 입증하는 듯이 보였다. 그들의 의복은 낡아서 헤어졌고 샌들은 군데군데 떨어져 나간 곳을 기워놓았다. 식량은 곰팡이가 피었고 포도주 병으로 사용한 가죽 부대는 여행 도중 급히 수선한 듯 갈라진 곳이 싸매어져 있었다. 이들의 진술은 먹혀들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렇게 조약이 성사됐다. 그러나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정직하게 교섭했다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이다. 그들은 여호와께 굴복한 덕분에 생명을 보존했지만 속임수를 사용해 굴욕을 당했고 노예로 살아야 했다. 하나님은 이교 신앙을 버리고 이스라엘과 연결되려는 이들은 누구나 언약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놓으셨다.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이라는 말에 그들이 포함되어 있었고 거의 예외 없이 그들은 이스라엘과 동등한 은총과 특권을 누릴 수 있었다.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여호와의 명령이었다. 속임수를 사용하지만 않았어도 기브온 사람들은 이런 지위를 누릴 수 있었다. 왕국의 수도 같은 성이며 남자들은 모두 힘께나 쓰는 사람들이었던 기브온 거민이 대대로 나무 패는 자, 물 깃는 자로 지낸다는 것은 결코 가벼운 굴욕이 아니었다.
그러나 그들은 속임수를 쓰고자 헐벗은 옷차림을 취했고 그것은 영원한 종살이의 증표로 고착되어 버렸다. 그렇게 그들의 후손 대대로 이어지는 비굴한 상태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싫어하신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부조와 선지자 오백오에서 오백칠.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잠언 십이 장 이십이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몽골의 양의식 배지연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재림교회가 없는 오 개 도시에 교회가 개척되고 선교사가 파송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루는 임금님이 지혜로운 한 신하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과 가장 천한 것을 구해오도록 명령했습니다. 며칠 후 지혜로운 신하가 잘 포장된 두 개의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상자를 열어보았습니다. 거기에는 소의 혀가 들어있었습니다. 두 번째 상자도 열어보았습니다. 거기에도 역시 소의 혀가 들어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과 가장 천한 것은 혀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조금은 잔인하게 들릴 수 있는 이야기지만 이 우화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사람의 말은 남에게 유익을 주는 보약이 될 수도 있고 상처를 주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랑이 담긴 진심 어린 한마디의 말이 좋은 의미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기도 하지만 잔인한 말 한마디가 나쁜 의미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혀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우면서도 제일 예리한 칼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말을 늘 조심하도록 유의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한 입술에서 찬양과 저주가 동시에 나올 수 없음, 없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의 말은 곧 우리의 정신을 반영합니다. 거짓말은 거짓말의 정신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에 보내는 권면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진리를 거짓으로, 선을 악으로, 순결을 죄로 바꾸고자 하는 그런 거짓말의 정신이 오늘날 활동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공언하는 자들의 상태를 보고 즐거워한다. 사단이 하나님은 사랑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데 있어서 거짓말을 사용했습니다. 사단이 하와에게 제일 처음 건넨 말은 거짓이었습니다. 거짓말은 사단의 주무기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주무기인 거짓말은 이 시대의 정신이 되어 나타납니다. 남을 속이는 정신, 특별히 진리를 거짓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칭하지만 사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해 본 적도 없는 그 거짓의 정신, 거짓말의 정신. 저는 마지막 때의 이 정신이 우리가 가장 멀리해야 하는 정신은 아닌가, 경계해야 하는 정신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마지막 때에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를 미혹해 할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미혹해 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정신을 헷갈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와를 헷갈리게 만들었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자 할 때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여 헷갈리게 만들었던 것은 사단의 거짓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일에 있어서 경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이 정직하고 진실되기를 원합니다. 순간의 두려움이나 유익을 위해 거짓을 말하지 않도록 저희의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작은 거짓은 습관이 되어 큰 거짓을 만들고, 작은 거짓의 정신은 우리의 잘못된 신앙관을 형성하여 큰 거짓의 정신을 만듭니다. 우리가 이를 가장 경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거짓의 정신으로 예수님의 일을 이야기하고 거짓의 정신으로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을 이 세상 그 어떤 일보다 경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태초부터 제정하신 안식일에 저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거짓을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내려놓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봐주실 것을 내가 확신함일생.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봐주실 것을 내가 확신함일생. 주 언제 다시 오실지 혹낮에 혹밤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봐주실 것을 내가 확신함일생.